안녕하세요. 보물창고리뷰 채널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제가 인스타에서 그 구매했을 때 사진을 올렸었는데 레더맨의 팔찌형 멀티툴 TREAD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제가 이 제품을 그동안 안 샀던 이유는요, 어, 팔찌형 멀티툴인데 도저히 제가 써먹을 만한 그런 네, 기능을 가지고 있지 않아 보였어요, 제가. 근데 생각해보니까 팔찌를 우리가 뭐 기능이나 활용이 있어서 차고 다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제가 레더맨 팔찌에는 기대가 너무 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그냥 멋으로 차고 다니다가 드라이버 한 번만 써도 충분히 의미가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구매하게 됐습니다. 아마 레더맨 제품 중에 가장 비싼 제품이 아닌가 싶어요. 제가 이거보다 비싼 레더맨 제품을 산 적이 없어요, 저는. 그 가장 비쌌던 제품이 레더맨 엠유티라는 모델인데 그 모델도 십칠만 원이 안 됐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근데 이 제품은 제가 서울에서 이마트에서 구매를 했는데 어, 이십일만 사천 원인가 이천 원인가 하여튼 이십일만 몇천 원 주고 구매했습니다. 이베이보다 가격이 비싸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구매해서 내려왔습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구매하자마자 한번 열어봤어요. 근데 네, 팔에 차보긴 했는데 세팅을 하지 않았습니다. 네, 이렇게 팔찌랑 네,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케이스 한번 보면 네, 스물아홉 가지 툴에 이십오 년 warranty, 네, 착용할 수 있는 툴이고, 네, 뭐 아무거나 준비되어 있다고 그러고, 네, 비행기에 차고 탈 수 있다고 그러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 대표적인 그 툴 설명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죠? 한번 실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서, TREAD 설명서가 이렇게 따로 있네요. 네, 그리고 하나하나의 부품마다 그 부품에 대한 그 설명이 다 자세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알을 끼우고 빼는 법, 차고 여는 법, 툴을 사용하는 법 등 이런 게 다 있습니다. 사분의 일 소켓 어답터를 사용해서 사분의 일 소켓도 사용할 수가 있네요. 네, 결속 부위, 뭐 드라이버, 헥스렌치 뭐 이렇게 있습니다. 네, 한번 직접 보겠습니다. 네, 제가 칼로 뜯어가지고요, 다 한번 열어봤습니다. 미리. 그래가지고 네, 이렇게 알맹이만 이렇게 아무것도 손대지 않은 상태고요. 지금 이 형태가 그대로 신품을 구매하면 이렇게 다 연결이 돼서 있습니다. 일단 무게를 한번 달아볼까요? 팔찌니까 무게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기준으로 삼으실 만한 멀티툴이 있다면은 어, 레더맨 차지가 이백사십팔 그램입니다. 백칠십오 그램입니다. 최근에 구매한 스위치 플라이어 한번 달아볼까요? 백칠십구 그램. 네, 스위치 플라이어와 사 그램 청, 사 그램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아, 여러분이 많이 들고 다니시는 갤럭시 에스 에잇 플러스, 네, 백구십 그램, 백칠십오 그램. 갤럭시 에스 팔하고는 네, 십오 그램 정도 차이 나네요. 네, 아무튼 무게는 그렇고요. 네, 제가 그대로 이 상태로 한번 제 팔목에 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여는 방법은요, 뭐 클립 같은 게 아니라 걸려있는 식입니다. 네, 그 작은 볼 베어링 하나가 반대쪽으로 들어가면서 홈으로 들어가면서 딱 껴지는 방식이에요. 네, 이렇게 열면 그냥 열리죠. 제가 팔뚝에 한번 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되게 크죠? 네, 큽니다. 네, 이 정도가 남아요. 제 팔뚝이, 어, 굵기가 어느 정도 될까요? 한번 재볼까요? 끝에가 구부러지진 않지만 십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이 팔목 둘레가요. 네, 뭐 그냥 줄자로 되면 저, 더 정확하겠지만 일단 네, 쇠로 된 거밖에 없어서 한번 재봤습니다. 네, 아무튼 제가 찾는데 이 정도로 남아요. 보이시나요? 어떤 툴이 있는지 하나씩 열어서 일단 줄이기 전에 한번 살펴볼게요. 뭐뭐가 들어있는지 이쪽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네, 보이시나요? 유심을 빼는 툴입니다. 그리고 벨트 커터, 그리고 이쪽에는 윈도우 브레이커가 있습니다. 이걸로 세게 차유리를 치면 안전유리가 깨지죠. 십자 드라이버가 있습니다. 이 툴은 양쪽 다 플러스 드라이버예요. 네, 작은 거 큰 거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보는 게 더 낫겠네요. 그리고 그 다음은 일자 드라이버. 네, 작은 거 큰 거. 그 다음에는 헥스렌치. 헥스렌치는 뭐 사이즈별로 다 들어있으니까요. 그냥 한 번씩 보고 지나가겠습니다. 그리고 또 일자 드라이버가 있습니다. 네, 작은 연결고리죠. 아까 이쪽은 컸습니다. 이렇게 툴이. 근데 이쪽은 좁죠. 그러니까 정확하게 둘 중에 하나를 빼서 어, 뭐 물론 시-, 그 마이너스 드라이버가 서로 사이즈, 사이즈가 틀리긴 하지만 둘 중에 하나를 빼서 정확하게 자기 팔목에 피팅할 수 있는 그런, 네, 부품인 거죠. 이쪽은 큰 일자 드라이버, 드라이버, 이쪽은 작은 일자 드라이버. 하지만 이 폭이 더 작죠. 그죠? 얘는 이만하고요. 얘는 이렇게 큽니다.
사이즈 차이, 사이즈 차이가 되게 많이 나죠. 네, 그 다음은 또 헥스 렌치. 그리고 헥스 렌치 사이에는 그 헥스 드라이버 렌치가 또 있습니다. 헥스 드라이버고 헥스 렌치. 네, 이렇게 꽂아서 돌리는 거죠. 그리고 또, 또 헥스 렌치가 또 있죠. 네, 사이즈별로 다 있는 것 같아요, 헥스 렌치는. 근데 이번에는 아, 이 부품이 어디선가 또 봤는데요. 산소 탱크 밸브를 여는 그런 공구인 걸 제가 본 것 같아요. 네, 그 랩터에도 있거든요. 이렇게 생긴 게. 네, 그리고 또 헥스 렌치. 헥스 렌치가 사이즈가 벌써 세 개가 나왔죠. 네, 이거는 조금 크네요. 한 밀인지 센티인지는 모르겠지만, 네, 십 밀리미터라고 뒤에 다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네, 뒤쪽에 이렇게 보면, 네, 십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엑스, 육 밀리미터 엑스 이렇게 다 써 있네요. 앞쪽에는 안 써 있는데 반대쪽에 다 써 있습니다. 이렇게. 네, 제가 이걸 보고 설명해, 설명하면 될 걸. <laughs> 그죠? 삼십이 분의 삼 인치 헥스 드라이버 뭐 이렇게 다 있네요. 그 다음에 또 일자 드라이버와 십자 드라이버, 드라이버가 있는 게 있고, 그러니까 드라이버는 지금 총 세 개가 들어있는 겁니다. 아, 네 개죠. 플러스 플러스 돼 있는 거, 플러스 마이너스 돼 있는 거, 마이너스 작은 거 두 개, 마이너스 큰 거 두 개 이렇게 돼 있는 거죠. 네, 이렇게 한 바퀴 돌았습니다. 이렇게 중복되는 툴이 있어요. 그러니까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큰 드라이버를 빼고 다니고 작은 드라이버를 갖고 다닐 수 있고, 플러스랑 작은 드라이버 두 개를 다 빼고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하나씩 들어있는 이, 이 부품을 들고 다닐 수도 있고요. 네, 그렇게 세팅을 할 수 있습니다. 일단 한번 제 팔목에 맞게 중복되는 툴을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이너스 드라이버가 필요합니다, 지금. 네. 설명서에 보면은 그 십 센트짜리 동전으로 팔찌를 풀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아, 그럼 저희도 한번 저희 나라 동전으로 한번 해볼까요? 음, 십 원짜리. 네, 십 원입니다. 이 동전이 약해서 이게 풀릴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어, 큰 마이너스 드라이버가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쓸 일이 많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많으려나요? <laughs> 네, 유심, 유심을 뽑을 일은 없을 것 같아요. 해외여행 갈 때 아니면. 아, 십 원짜리가 딱 맞네요. 이 홈에. 네, 딱 맞습니다. 십 원짜리가. 네, 십 원짜리로 풀어도 되겠네요. 그럼 백 원짜리 한번 해볼까요? 십 원짜리는 들고 다니는 사람 거의 없잖아요. 그죠? 백 원짜리. 아, 백 원짜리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백 원짜리는 들어가지 않아요. 네, 오십 원. 네, 오십 원짜리도 딱 들어가지 않아요. 십 원짜리만 딱 들어가네요. 네, 이제 편의상, 네, 십 원짜리, 아, 십 원짜리 이용하는 게, 아, 십 원짜리를 쓰는 게 더 편해. <laughs> 네. 나사가 끝까지 조여줘도 이 간격이 남는 그런 나사가 되어 있습니다. 다른 걸로 대체는 안 될 것 같아요. 네, 처음에만 풀어주면 손가락으로 풀리네요. 이 나사를 잃어버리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네, 완전히 이 thread에 맞게 제작된 나사입니다. 더 감으면 이게 그 서로 결속된 부위끼리 움직이지 않으면 되게 불편하겠죠. 네. 이렇게 네 개를 풀어서 네, 유심 네, 뺐습니다. 아무튼 알 하나를 뺐어요. 한번 알 하나를 빼고 한번 팔에 감아 볼까요? 네, 아직도 좀 커요. 하나를 더 빼야 되겠습니다. 아, 뭘 뺄까요? 네, 작은 일자 드라이버, 레더맨 로고가 있는 작은 일자 드라이버를 빼는 게, 아, 큰 거 하나를 빼볼까요? 그냥 십자와 일자 드라이버 하나씩 있으니까 십자만 두 개 있는 거를 빼보겠습니다. 네, 같이 연결된, 제가 조금 전에 뺐던 거 바로 다음 거 있는 걸 빼보겠습니다. 헥스렌치도 너무 작아서 별로 쓸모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처음에 살짝 풀어주기만 하고 손으로 잘 풀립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잘 조여갖고 다녀야 된다는 얘기죠. 막 달리고 있는데 어느 순간 탁 보면 없어져 있으면 속 좀 쓰릴 가격이죠. 그죠? 네, 두 개를 뺐으니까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속은 잘 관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워낙 작고 분실되면 대체할 수가 없는 부품들이기 때문에 잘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뺐습니다. 이제 이쪽 고리에다가 걸어주고 나사를 껴줘야 되겠죠. 끝까지 꽉 조여도 간격이 남는 설계가 된 나사이기 때문에 조일 때는 끝까지 꽉 조여줘야 됩니다. 보통 우리가 어떤 이 제품에 동전을 사용하거나 안에 있는 플라스틱 공구를 사용하는 거는 어, 그걸로 돌려서 최대 힘을 발휘했을 때 어, 견딜 수 있을 만한 토크의 부품을 사용한 경우가 많습니다. 네, 더 돌리면 동전이 돌아가 휘어질 것 같아요. 네. 그 웨버그릴 같은 것도 이렇게 사보면 플라스틱으로 된 스패너가 들어있거든요. 계속 조이다 보면 그 플라스틱 스패너가 딱 타넘습니다. 더 이상 조이고 싶어도 못 조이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제품 조립할 때 뭐 토크 값을 굳이 안 정해줘도 파손되지 않도록 그렇게 그런 플라스틱 공구를 넣어놓는 거죠. 근데 지금 제가 조금 힘줘서 돌렸는데 조금 흠집이 생겼습니다. 십 원짜리. 꽉 조여졌겠죠? 너무 꽉 조이면 나중에 동전으로 풀지 못할 수도 있으니까요. 제 팔목에 맞을까요? 네, 일단 들어갈 때 조금 빡빡하고요. 어. 네, 아주 핏이 너무 <laughs> 너무 빡빡하게 핏이 됐어요. 그러니까 저는 두 개를 빼면 안 되고, 네, 작은 거 하나를, 이 레더맨이 들어있는 작은 거 하나를 빼야 맞을 것 같습니다. 아우, 너무 빡빡해졌는데? 아, 빡빡한 게 좋을려나? 이게 너무 털고 다니면 이게 안 좋을려나? 아, 근데 아닌 것 같아요. 너무 빡빡해요. 빼고 그 얇은 걸, 큰 걸 끼고 얇은 거 하나를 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냥 들어갈 때도 조금 빡빡하고, 네, 저는 알 하나에 작은 이 레더맨 로고가 있는 플러스 마이너스 요거를 빼야 저한테 맞네요. 네, 이쪽을 빼서 바꿔 끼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체, 이렇게 작은 툴 하나를 교체하는 거는 십 원짜리 동전 하나만 있으면 네, 금방 할 수 있네요. 이렇게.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은 조금 <laughs> 답답할 수도 있겠는데요. 네, 뻔한 작업인데, 그죠? 재밌지도 않고 신기하지도 않고. 네, 요 레더맨 음각이 돼 있는 요, 요걸 빼고, 이 두 개 다 일자 드라이버인데 굉장히 가늘은 일자 드라이버예요. 요걸 빼고 십자 두 개가 있는 요걸 끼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십자 드라이버가 쓰임새가 많이 있겠죠. 제 팔목이 남자 팔목치고 막 그렇게 두꺼운 팔뚝은 아니거든요. 팔목은 아니거든요. 네, 제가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뺄 정도니까 보통 성인 남자분은 하나 정도 빼면 맞을 것 같아요. 여자분들이 이걸 차고 다니실 분은 없을 것 같고, 이게 제가 구매를 예전부터 사실은 안 해왔었습니다. 일부러. 도저히 제가 봐도 이게 제가 써먹을 수 있는 툴이 도저히 아닌 거예요. 멀티툴이. 그렇다고 제가 이렇게 몸에다 뭐 붙이고 다니는 거 좋아하는 사람도 아니거든요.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아니 팔찌가 어차피 아무 쓸모없고 그냥 못 부리려고 차는 건데, 아메리칸 모터사이클 타시는 분들이 많이 차는 크로마츠라는 그런 유명한 액세서리가 있는데 되게 멋있거든요, 이렇게 보면. 네, 근데 어디 툴로 써먹고 이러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런 면에서 생각해보면 내가 Thread한테 너무 큰 기대를 하지 않았나. 어차피 멋으로 차는 팔찌인데 거기에 드라이버 하나 달려있으면 아무것도 쓸모없는 팔찌보다는 훨씬 낫지 않은가, 이런 결론에 제가 합리화를 시켰습니다. <laughs> 그래서 네, 이십만 원이 넘는 이 평생 팔찌를 차오지 않은 제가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네, 모터사이클 탈 때 차려고요. 네. 공구를, 기본적인 공구를 모터사이클에 싣고 다니지만 힙스터 같은 거는 네, 공구 실릴 데도 없고, 그래서 뭐 요런 헥스 렌치 같은 거 위급하면 써먹을 때 있지 않겠어요? 네, 요런, 요런 헥스 렌치도 그렇고요. 그죠? 안 써먹으면 어떻습니까? 멋으로 차고 다니는 건데. 네. 큰 거, 큰 거 하나 빼고, 네, 작은 거 하나 뺐습니다. 차볼게요. 네, 훨씬 수월하게 들어가네요.
네, 아, 저한테는 이게 딱 맞습니다. 그리고 이게 무게감이 그렇게 느껴지진 않아요. 그 메탈로 된 그 지샥 같은 거, 뭐 순토나 뭐 이런 메탈로 된 그냥 시계, 그거보다 조금 더 나가는 느낌? 뭐 그렇게 메탈로 된 시계 하나 무게 한번 재볼까요? 네, 그리고 제가 차고 다니는 지금 이 무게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요렇게 세팅해서 차고 다닐 거니까 이게 맞는 무게겠죠? 모든 사람들이 다 처음에 나오는 그 처음에 그 상태로 차고 다니진 않을 테니까요. 팔목이 웬, 웬만큼 두껍지 않으신 분들은 네, 어, 네, 메탈로 된 시계, 네, 그냥, 네, 그냥 메탈로 된 시계입니다. 한번 재볼게요. 백삼십육 그램. 네, 또 다른 메탈로 된 시계도 한번 재보겠습니다. 백십오 그램. 네, 좀 가는, 가는 메탈로 된 시계. 백십사 그램. 네, 백십사 그램, 백십오 그램, 백삼십오 그램. 네, 제일, 제일 무거운 시계가, 어, 알바 시계, 메탈로 된 거, 풀 메탈입니다. 백삼십오 그램이에요. 그럼 제가 차고 다니려고 세팅하고 이제 알 다 빼놓은 이거는 무게가 얼마나 나갈까요? 네, 백사십삼 그램입니다. 보통의 메탈 시계랑 네, 요 정도 알을 가지고 있는, 이건 캘빈 클라인 건 좀 가볍네요. 알마니 것도 좀 가볍고, 이 보통의 그냥 좀 알이 좀 큰 이런 메탈 시계랑 무게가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리뷰 때 보신 플라스틱으로 된 지샥 머드마스터 한번 재보겠습니다. 구십사 그램, 백사십삼 그램. 네, 무게가 그보다 많이 나가지 않습니다. 이 툴을 실사용해서 사용하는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도 있지만, 사실은 그 공구로서, 멀티툴로서의 기능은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빈약한 걸 여러분들이 보셔도 알 수 있을 거예요. 이 thread로 진짜 헥스렌치를 막 풀고, 이 헥스렌치를 이용해서 이 헥스렌치 구, 이 규격의 너트를 풀고 조이고 막 그런 거를 할 수는 있겠지만 어디까지나 그건 제가 볼 때는 임시적인 방편입니다. 네, 더 많은 토크가 필요하고 더 많은 힘이 들어가는 너트일 거예요. 요 정도 사이즈가 된다고 하면. 그죠? 프라모델 조립하는 공구 아니라면 지금 여기에 있는 거는 글쎄요, 그렇게 센 토크를 줘서 그 작업을 마무리하기에는 무리가 있는 공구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근데 어, 어디까지나 이 제품은 팔찌라는 거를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레더맨에서 나오는 이 팔찌형 멀티툴은 유일하지만 요게 이제 어답터 같은 거 껴가지고 이 시계 같은 거, 애플워치 같은 거 이렇게 장착할 수 있는 아답터 같은 것도 있거든요. 근데 여기다 시계를 장착해서 달고 다니면 시계 줄 역할도 하지만 유사시에는 분명히 써먹을 수 있는 공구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멋스러운 팔찌가 멀티툴의 기능도 한다는 생각으로 접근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걸로 뭘 해야 되겠다, 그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무겁진 않다. 그냥 조금 무거운 메탈 시계보다 한 오 그램, 십 그램 차이 정도. 이건 저는 제 돈 주고 구매했습니다. 근데 만약에 남자친구 생일날 여자친구가 이거 선물하면 정말 좋겠죠? 네. 레더맨 차지나 뭐 에스오지 플라이어나 뭐 이런 거는 본인이 사서 본인이 낚시할 때 막 쓰고 캠핑할 때 쓰고 이럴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조금 약간 유의미와 무의미 사이에 있는 이런 멀티툴은 선물 받으면 정말 좋아할 거예요. 네, 그리고 그렇게 막 닳도록 써먹는 툴이 아니니까 아마 오래 간직하게 될 겁니다. 네, 오늘 남자의 팔찌 레더맨 TREAD 리뷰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시계 안 가는 거 보이시죠? 어느 순간부터 손목시계를 차지 않는 것 같아요. 저는. 저는 이렇게 작은 요런 메탈로 된 요런 재질의 장난감이 이렇게 정교하게 조립되고 막 이런 거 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가 레고 테크닉에 그렇게 빠져들었던 게 아닌가 생각되네요. 이 유심 빼는 요 툴은 해외여행 갈 때 진짜 유용할 것 같습니다. 해외 가면 일단 유심을 구매해서 이렇게 여행하는 경우가 많은데 유심 빼는 거 은근히 그 갖고 다니려면 신경 쓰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딱 팔찌에 이렇게 딱 있으면 아주 편할 것 같아요. 해외여행 갈 때. 여행 갈 때는 드라이버와 이 유심 빼는 요 툴을 바꿔서 가야 되겠죠? 네, 사기 전에는 아, 내가 이걸 꼭 사야 되나 이런 생각 되게 많이 했는데 지금 제가 이렇게 박스를 열어보고 잠깐 만져봤는데 사기를 잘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만질수록 마음에 듭니다. 근데 방향이 어느 쪽으로 차는 게 맞나요? 이쪽으로 차서? 네.
네, 멋지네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네, 오늘 리뷰는 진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좋은 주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